사자성어 무아도취는 자아를 잊고 도예가 흙에 취하듯 어떤 경지에 깊이 빠져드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자기 의식조차 잊고 몰입 도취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무아는 불교와 유교, 도교에서도 공통적으로 중요한 사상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문헌에서 그 철학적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장자, 소요유 편 중에서 지인무기, 신인무공, 성인무명. 지극한 사람은 나가 없고 신령한 사람은 공을 세우, 내세우지 않으며 성인은 이름조차 구하지 않는다. 이는 자아를 완전히 초월한 경지인 무아를 표현한 문장입니다. 또한 물아일체, 심재, 좌망과 같이 자아의 해체, 해체와 자연 속 몰입이 강조되는 철학 사유 속에서 무아도취의 정신적 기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도공의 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옛날 고려청자를 굽는 한 도공이 있었습니다. 그는 흙을 만질 때마다 세상 걱정을 잊고 불 앞에 서면 시간조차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왕이 물었습니다. 도공이여, 그토록 오랜 시간 가마 앞에서 지치지 않는 비결이 무엇이오? 도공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신이 흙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흙이 제 안에 있는 나를 지워갑니다. 불과 흙과 재가 하나가 될 때 그것이 바로 무아도취입니다. 왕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대의 그릇에는 혼이 담기는구나. 그 연주자는 무대에서 무아도취의 경지에 이르렀다. 감정과 기술이 하나가 된 극도의 몰입 상태의 예술적 몰입의 예입니다. 그 골은 생각이 아닌 본능에서 나온 것 같다. 무아도취 상태였다. 흐름에 완전히 몸을 맡긴 플레이의 예입니다. 산속에서 아무런 욕심 없이 걷는 그 순간 나는 무아도취를 경험했다. 자연 속 몰입, 자기 초월의 예입니다. 자기 목소리에만 무아도취해 타인의 말을 듣지 않는다. 자기 도취에 가까운 부정적 쓰임의 주의를 필요로 하는 그런 예입니다. 비슷한 사자성어를 찾아보겠습니다. 물아일체, 나와 자연이 하나가 된 상태. 심재, 마음을 비워 깨끗이 하여 사물에 온전히 집중하는 경지. 도선일미, 흠뻑 취하여 한 가지 맛에 빠짐.
무아도취는 단순한 몰입을 넘어 자기 의식을 벗어나 예술, 사상, 자연과 하나 되는 깊은 몰입의 경지를 가리킵니다. 교육, 예술, 수행, 명상지도 등에서 아주 인상 깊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